여러분 안녕. 저는 중고차 수출 박준규예요. 이 차량은 이천 년 쌍용 자동차 이스타나 오밴 프라임 차량입니다. 여성들이 자신의 미모를 가꾸기 위해서 성형수술을 하듯이 이 차량도 군데군데 자신의 못생기고 흉물스럽고 다친 모습을 감추기 위해서 군데군데 실리콘을 이용해서 여기저기 처발처발 덕지덕지 많이 발라놓은 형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미스테리 잠시 후에 저와 함께 풀도록 할게요. 자, 여기 왼쪽에는 살랑살랑 엉덩이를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으로 <laughs> 마구마구 사정없이 뒤흔드는 훌라훌라 아가씨가 있어요. 제가 이름을 훌라훌라 아가씨라고 졌습니다. 요 차량에 <laughs> 있던, 요거는 차량에 있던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옆에 보이는 이렇게 핸드폰을 차량에 거칠 수, 거치시킬 수 있는, 음, 핸드폰 거치대도 제가 차량에서 띄워놨습니다. 자, 요 모든, 어, 물품들 제가 제 구독자 만 명이 되는 날, 어, 여러분들에게 드리기 위해서 차곡차곡 부엉이처럼 꼬박꼬박 모아놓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만 명이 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물건을 이것저것 풀겠습니다. 그리고 어, 어떤 분께서 또 저에게 조언을 주셨어요. 아, 그 제 얼굴 그려진 그것만 보냈다가는, 어, 구독자가 이탈됨과 동시에 저에게, 어, 무수히 많은 아래따봉이 걸릴 수도 있다. 그렇게 하지 말고 저 만원짜리 상품권, 어, 드릴 분은 드리고 나머지 꽝분들을 위해서, 어, 준기님께서 모아서 버리기 직전에 주워놓은 물건들을 그분들한테 보내줘라 라는 조언을 저에게 주신 분이 계세요. 그리하여 <clears throat> 제가 뭐 오늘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쭉쭉, 어, 쓸만하다 싶으면 제가 물건을 모아놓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 태양열을 이용해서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훌라훌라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아가씨고요. 마치 그 형세가 짱구의, 어, 곱하기 열다섯 배를 빠르게, 어, 재생시키는 듯한, 어, 그런 빠른 허리 놀림을 갖고 있는 친구예요. 안녕. 어, 얘기하는 동시에 또 거미 친구가, 어, 저의 차량을 궁금해하기 <coughs> 어, 죄송합니다. 거미 친구가, 어, 저의 차량을 궁금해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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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뒤돌아왔네. 어, 그래, 구경하고 가. 괜찮아, 거미야. 어, 또 저의 차량을 관찰하기 위해서, 어, 구경꾼 거미가 나타났네요. 어, 거미야, 안녕. 어, 휴식하고 있어. 자, 그 옆에 보이는 이 거치대 방금 설명을 드렸나요? 순간 기억이 안 나네요. 자, 그렇습니다. 각설하고 지금서부터 이천 년 이스타나 오밴 차량 저와 함께 여기저기 그 성형의 모습 군데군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전면부 범퍼 뭐 볼 거 없죠? 응, 볼 거 없어요. 그냥 군데군데. 아야! 아, 쯔! 아우, 잠시만요. 아우. 아우, 아, 아, 뭐야 이거. 아우. 아, <laughs> 튀어나가지고 여기 무릎을, 아우, 아, 아우, 야, 이거 왜 이렇게 <laughs> 아우, 땀 흘러. 아, 잠시만요. 아우, 아파. 아이, 야, 아우, 아우, 무릎이야. 어, 잠시만요. 아, 또 벌을 받는 것인가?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제가 이게 순간 또 이 주운 물건을 갖다가 <laughs> 여러분들한테 드릴까봐 또 하늘에서 노하셨네. 정말 쓸만해요. 근데 여러분들 그냥 물건 드리는 게 아니라 다 쓸만하고 어, 어느 정도 실생활에 유용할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되는 물건들만 제가 다 띄는 거예요. 자, 뒤에 밑에 음, 하부의 범퍼, 음, 기존의 어떤 외부의 충격으로 인해 가지고 박살난 걸 볼 수가 있죠. 어, 처참하게 그 갈래가 마치 홍해가 갈라지듯 어, 두 갈래로 갈라진 걸 볼 수가 있네요. 그 위에 라이트가 살짝 깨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뭐 연식을 감안한다면 뭐 이 정도는 괜찮겠죠. 자, 전면부 본네트 군데군데 어, 도장이 벗겨지는, 마치 무슨 사막이 쩍쩍 갈라지듯이 어, 가뭄에 땅이 갈라지듯이 쩍쩍쩍쩍 도색이 군데군데 벗겨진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미 그 본연의 광택을 잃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체적으로 도장이 군데군데 벗겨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 역시 도장 광택을 잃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광택이가 이미 다 사라졌죠. 어, 군데군데 부식도 많이 자리 잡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런 데도 다 마찬가지예요. 김 광택이가 사라져가지고 그 어디에도 반짝반짝한 모습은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약간 흉물스러운 모습을 알 수가 있답니다. 자, 전면부 유리, 어, 역시 어, 차주분이 지혜를 발휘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어떤 지혜냐? 자, 이런데 군데군데 어, 유리의 접합 부위를, 그러니까 차대랑 유리랑 그 경계면을 이런 식으로 군데군데 알뜰하고 살뜰하게 실리콘을 처발처발 덕지덕지 <laughs> 붙여놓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왜 이렇게 발라놓으셨을까요? 제가 봤을 때 그 원인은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존의 이 전면부 유리가, 전면부 유리가 파손이 된 거예요. 이 유리를 폐차장에서 구하신 거죠. 그리고 자가로 여기다 유리를 얹고서 이렇게 실리콘으로 음, 물이 안 새게 발라놓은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보통 이 유리 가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진 않습니다. 이런 실리콘 이용하지 않아요. 이런 실리콘을 이 안쪽에다 바릅니다, 다. 근데 이렇게 겉에 실리콘을 바르고 작업을 했다는 것은 아마 삼류의 실력을 갖고 있거나 혹은 차주분께서 직접 자가수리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어렴풋이 드네요. 요런데 군데군데 물이 새가지고 전체적으로 바른 것 같진 않아요. 요런 데도 다 마찬가지인 거 보니까 이 차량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폐차장에서 주워서 차주분께서 직접 자가로 수리를 한 것 같아요. 자, 이 전면부 여러분 보이시나요? 전 키가 작아서 잘 보이지가 않는데 지금 실리콘을 이용해가지고 와, 정말 넙대대하게 군데군데 다 발라놓은 걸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체적으로 실리콘을 어, 군데군데 많이 분사해 놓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아우, 좀 조심해야죠. <laughs> 또 당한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군데군데 제가 지금 키가 이렇게 이스타나만큼 크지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잘 안 보여요. 어, 군데군데 이렇게 다 실리콘으로 덕지덕지 발라놓은 걸 여러분들은 육안으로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운전석 쭉 한번 훑어볼게요. 운전석은 조수석에 비해서 굉장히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 광택이도 잘 살아있고요. 여기도 광택이 비교적 잘 살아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분께서는 제가 봤을 때 실리콘 마니아 같아요. 군데군데 실리콘을 이용해가지고 자신의 아픈 부위를 마구마구 많이 수리를 해놓으셨어요. 이런 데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갈라져 있는 부분을 실리콘을 이용해가지고 군데군데 이렇게 마무리해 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천장 루프 부분에도 다 실리콘을 이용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수리를 해놓은 걸 볼 수가 있답니다. 자, 이스타나 뭐 군데군데 부식이 좀 있고요. 하부에도 전체적으로 구식이, 구식이 아니죠. 어, 부식이 많이 분포된 걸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 이스타나 이 하부 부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하부 부식 어, 안 터졌죠? 이런데 이런데 어우 뭐지 이런데 부식이 나가지고 다 너덜거리고 어, 이런데 막 구멍이 나고 그러면은 그 차량은 사실 정상적인 금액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 차량은 아쉽게도 사실 저기가 터져도 별반 문제는 없습니다. 왜냐? 바랏이라 그래가지고요. 이 오밴의 특징은 대부분 부품용으로 수출이 나간답니다. 그래서 앞에가 터지건 뒤에가 터지건 뭐 그런 거는 사실 상관이 없어요. 그냥 폐차금 플러스 알파 정도로 매집이 된다. 뭐 그 정도 개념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여기 다 터져 있죠? 자, 여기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 어, 이런 식으로 이거 모래가 아니에요, 여러분. 어, 다 쇠입니다. 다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다 떨어지는 거예요. 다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여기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다 쇠예요. 어, 쇠 쪼가리가 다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원래 하중을 받쳐주고 어떤 상체의 중심점이 돼야 될 이 쇼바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근데 위아래가 떨어져 있죠? 원래는 붙어 있습니다. 어, 하나의 구조로 되어 있는데 부식으로 인해 가지고 위에와 아래에 경계면이 생긴 거예요. 이런 것들이 바로 쇼바가 터졌다, 쇼바가 나갔다, 부식이 나서 상태가 안 좋다라는 등등등 여러 가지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데 이게 다 붙은 거예요. 위아래가 원래 붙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셨죠? 이게 원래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위아래가 붙어져 있는데 부식으로 인해 가지고 저런 식으로 떨어져 있는 거예요. 상태가 어, 좋지가 않다고 볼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어, 정상적인 상태면 어떤 하중을 받은, 받음에 전혀 문제가 없는데 저런 식으로 부식을 해가지고 하부 쇼바가 다 터져 있으면 아주 크나큰 하중에는 어, 취약할 것이다, 주저앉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예측을 또 해볼 수도 있겠네요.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역시 오밴답게 어, 후미에는 적재 공간이 배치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어, 어우, 야, 일단 타보도록 할게요. 어, <laughs> 야, 나 무슨 요기 다니엘인 줄 알았네. 제가 지금 스스로 이 사이를 통과해가지고 제가 여기를 탑승을 했어요. 와, 여러분 요기 다니엘 아세요? 예전에 막 요가하고 그랬던 양반인데 이렇게 조그만 통에 들어가가지고 음, 거기서 막 빠져나오고 그런 아저씨가 있었어요. 이제 그 후를 어, 대를 누가 이었냐면 우리나라의 통아저씨. 여러분 통아저씨 아세요? 어, 항상 그 테크노 음악 플러스 어, 테크노 음악으로 일단 우리를 신명나게 한 다음에 이상한 무슨 테니스도 통과시키고 <laughs> 자신의 몸을 은폐되고 엄폐된 곳에서 어, 정말 작은 곳에서 막 자신의 몸이 막 나오는 그런 기염을 토하는 기인이었어요, 예전에. 그 기인이 통아저씨라고 검색 한번 해보세요. 어, 통아저씨 있어요. 근데 막 이런, 이런 배춤 추고 <laughs> 그런 아저씨가 있는데, 아, 정확히 그 춤을 뭐 기억이 안 나네요. 자, 조수석, 아우, 상태가 좋지 않아요. 광태가 어디 갔니? 어, 광택이를 잃었던 어, 김광택이 집을 <laughs> 나갔네요. 자, 운전석 한번 비교해 볼게요. 어우, 조심. 어, 클로버리 또 당할 뻔했다. 자, 운전석 깔끔하죠. 전체적으로 광택이 살아있고요. 반짝반짝한, 물론 백 퍼센트 어, 출중한 모습은 아니지만 그래도 운전석에 비해서는 전체적으로 광택이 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갑자기 어, 조수석에 오게 되면 어, 이런 식으로 군데군데 광택을 잃어서 그 모습 자체가 약간 흉물스럽고 약간 보기 어처구니 없는 어, 그런 상태임을 알 수가 있답니다. 자, 이 오밴의 특징은 이 안에 어, 이 쇠사슬 쇠창 같은 게 들어있는데, 이 쇠창의 용도는 뭐 예를 들어서 유리가 파손돼 가지고 안에 적재된 화물이 밖으로 튕겨나가는 어, 뭐 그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혹은 차량의 어떤 사고 시에 어, 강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등등등 뭐 그 쓰임새가 분명히 있겠죠. 저는 몰라요. 그냥 내뱉은 거예요. <laughs> 몰라요. 저게 왜 있는지. 자, 뒤쪽 타이어 후림 쪽 위쪽에도 군데군데 부식난 거를 또 차주분께서 지혜를 발휘하셨어요. 그 기량을 펼치셔서 이렇게 실리콘으로 이쁘게 잘 처발처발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 처참하게 뒤에 보이시죠? 여기도 보이시죠? 어, 저런 식으로 어, 후면부의 쇼바에 마구마구 부식으로 인해 가지고 다 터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이게 다 쇠예요, 여러분. 이거 종이 아닙니다. 뭐 고무나 실리콘 아니에요. 이거 다 쇠예요. 쇠가 이런 식으로 부식이 나면서 그 기능을 어, 잃어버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어떤 음, 중량물에 대해서 취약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적재 톤수가 몇이죠? 내가? 안 나왔네. 몰라. 패스. <laughs> 적재 톤수가 뭐 예를 들어서 여기다 뭐 오백 킬로그램다. 어, 적재 중량 오백 킬로그램다 하면은 이 차량이 적재 중량 오백 킬로그램를 견뎌야 되는데 부식이 어, 저런 식으로 발생돼 가지고 쇼바가 터져 있으면 어, 그 기능을 제대로 발휘할 수가 없어요. 차에 타면 미친 듯이 삐걱삐걱 소리가 나요. 손잡이가 두 개나 달렸지? 자, 일단 뒤, 잠깐만요. 이게 왜 안 열려? 자, 이걸 어떻게 열어야 되지? <laughs> 잠깐만요. 여기는 없네. 아, 이 또, 야, 이게 뭐 이쪽에서 열어야겠죠? 역시 어, 또 지혜를 발휘해가지고 이쪽에서 한번 열으면 될 거예요. 잠깐만요. 아, 됐다. 역시 박준규는 지혜로워요. <laughs> 잠깐만, 전화 왔네요. 잠시만요. 전화 한 통 받고 진행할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오, 그런 거는, 어, 자, 보자. 어, 한, 아, 차 좋으면, 어, 한, 백에서 백십? 예, 근데 이 금색은 만약에 이 색이 있으면, 어, 금액이 확 떨어집니다. 근데 이 색 없고 괜찮으면 그 정도 보셔도 돼요. 예, 이 색. 이 색이 뭐냐면 그 색깔 틀린 거 있잖아요. 예, 그게 금색은 색깔을 못 맞춰요. 에스엠 구형은. 음, 그래가지고 그게 약간 좀 치명적이에요. 그거 아니라 그러면 괜찮아요. 음. 그렇죠. <laughs> 맞아요. 정확히 표현해 주셨네요. 예, 바둑이처럼 그렇게 되면, 어, 그러면은, 음. 그러면은 뭐 한 돈 십만 원 빠진다고 봐야 돼요. 오만 원, 예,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왜냐면 바이어들이, 어, 예, 그걸 뺄 거니까요, 분명히. 음. 내일? 네. 예. 어, 예. 아이, 그, 아, 아, 사장님, 저 항상 사장님 거 최고예요. 저, <laughs> 걱정하지 마시고, 예, 걱정하지 마시고, 사진만 이쁘게 잘 보내주세요. 음, 예, 이빠이, 음, 깨끗하면 된다고요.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어, 죄송합니다. 제가, 어, 아, 여러분, 아, 그리고, 야, 여러분들 아직도 그걸 모르시는 것 같은데, 어? 이 손이 있지? 안녕. 반가워, 친구야. 아, 야, <laughs> 악수를 왼손으로 하면 안 되지. 자, 반가워, 친구야. 어. 자, 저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직업이 유튜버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전화를 받고 중고차를 매집하면서 거기서 수익을 발생시켜야 됩니다. 아직도 제가 저 유튜브만 <laughs> 찍는 줄 아는데 아니에요, 여러분. 저 유튜브만 찍어서는 먹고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laughs> 제가 돈을 못 벌어. 아, 이거 백 원짜리 있다. 야, 어쩐지. 그러면 백 원짜리가 하나 또, 야, 노후된 백 원짜리 하나가 또 숨어 있네요. 자, 어쩐지, 아, 냄새가 나는 쪽으로 가다 보면, 발걸음을 옮기다 보면 이런 식으로 항상 동전이 있어요. 어? 뭐지 이거? 어? 그 과자네. 오징어 앤 땅, 응? <laughs> 오징어 앤 땅, 응? 그 과자죠? 어, 이거 뭐지? 어, 우리 하린이가 좋아하는 케로로? 어, 케로로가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이거 안 빠지지? 뭐지? 아, 안 빠져. <laughs> 모르겠어요. 자, 안 빠지고, 어, 군데군데 더 이상의 동전 냄새는 나지가 않아요. 자, 요 차량, 요, 음, 나온 이 백 원짜리, 귀한 백 원짜리 제가, 음, 저보다 약간 더 불우한 이웃들을 위해서 반드시 좋은 곳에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 주머니에 넣을게요. 자, 그렇다 보니까는 제가 이 중고차를 매집해야, 어, 수익이 생깁니다. 여러분들 제 유튜브 수익 궁금하세요? 오, 이거 뭐지 이거?
메일로 보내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오! 물고기! 잠깐만요. 자, 이 안에는 우리 저 샤머니즘의 결, 결정체죠. 아, 이렇게 말을 더듬지. 자, 우리 토속신앙, 어, 민속신앙, 샤머니즘의 결정체 무탈과 안전운전을 기원하는 실타래와 물고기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물고기라 이게 뭐지? 북어인가? 아, 냄새 참 좋다. 저는 이런 물고기 냄새 되게 좋아해요. 특히 이렇게 맛 좋게 바싹 구운, 어, 이런 시대에 약간 어떤 연륜이 느껴지는 이런 냄새? 아, 좋다. 아유, 좋아요. 자, 어떤 무탈을 기원하는 거죠. 어, 안전운전, 어, 사고 나지 말아라. 설사 사고가 나더라도 불구나, 어, 많이 다치지 마라. 어, 그런 개념에서 저거를 차량에다가 두고 다녔답니다. 아, 저도 예전에 다녔었는데 엄마가 해줘가지고 어느 순간서부터 냄새가 나가지고 <laughs> 냄새가 나가지고 못하고 다니겠더라고요. 그게 지금은 안 합니다. 자, 각종 뭐 휴지도 있고요. 여기 보면은 마스크, 마스크맨이 있네요. 어, 마스크맨 <laughs> 배치가 되어 있고, 여기 시거체, 여기 신배 공간이, 와, 이렇게 뭐, 뭐가 이렇게 많이 나와 이거. <laughs> 자, 장갑, 그 다음에 각종 영수증, 음, 그리고 여기도 역시 뭔가, 음, 각종 볼트류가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안에는 뭐 비상금 같은 게 없겠죠. 자, 주행거리 십팔만 칠천오백구십삼 킬로미터고요. 잠시 후에 앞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사실 이동이란 개념이 <laughs> 없어요. 여기서 바로 그냥 이쪽으로 건너가면 되니까, 건너가서 용돈이 휘뿅 없네. 비상금이 휘뿅 없네. 자, 이분께서는 이 선글라스 거치대를 세 개나 구비하셨는데, 어, 이거, 이거 드릴까요, 여러분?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거 드릴게요, 이거 선글라스. 자, 이거 좀 약간, 제가 봤을 때는 아주 좀 싸구려처럼 보이긴 하는데, 야, 이런 거 저 드리면 욕먹지 않을까 걱정이에요. 제가 왜냐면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 사은품을, 사은품을, 사은품, 아, 발음이 안 돼. 사은품을 많이 주워다 놓고 있는데, 행여나 받으셔가지고 쓰레기일까봐. 그게 저는 제일 걱정돼요. 그래서 안 드리는 거예요, 제가. 자, 요것도 이렇게 놓고. 자, 훌라훌라 아가씨도, 응, 너도 밑쪽에 있어. 그만 춤춰, 힘드니까. 자, 좀 쉬고 있어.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것저것 모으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제 구독자, 제 생각인데, 뭐, 이 페이스로 나간다고 하면은, 어, 지금 오늘이 오월 팔일인가 구일이니까 한 유월, 한 유월 중순쯤? 어, 유월 중순쯤이면 구독자 만 명이 달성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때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제가, 제가 갖고 있던 돈, 어, 이 스피커가 왜 이렇게 되지? <laughs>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어, 스피커가 다 찢어졌어요. 그죠, 여러분? 어, 스피커가 이 종이가 울림판 역할을 해가지고 스피커 구실을 해야 되는데 이미 다 너저분하고 너덜거리고 이미 다 찢어졌어요. 아유, 안타깝다. 자, 얘는 스피커에 생명력을 잃었네요. 자, 동전 냄새가 살짝 나긴 하는데 어디서 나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나요. 이 동전이 어디 있을까? 근데 딱히 숨어 있을 만한 곳이 없는데 이상하게 동전 냄새가 계속 나긴 나요, 어디서. 하지만 제 영역 바뀐 것 같아요. 어. 제 영역 밖에 어딘가에 어, 숨어있는 동전 같아요. 너를 찾을, 찾을 수가 없겠다, 형은. 자, 일단은 음, 잠시 앉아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자, 운전석으로. 그냥 운전석에서 타야겠다. 아유, 힘들다. 힘들다. 자, 야, 이 돈, 아, 야, 나 미치겠다, 진짜. 아니, 돈 냄새가 계속 난다, 난다 했는데, 어디서 나, 이거, 이건가 본데? 여러분, 잠시만요. 아, <laughs> 잠깐만. 아이, 더러워. 아, 이 돈인가 본데, 그럼. 자, 지금 바닥에 보니까 십 원짜리가 하나 있어요. 그죠? 어, 십 원짜리가 하나 있네요. 아, 이 돈 냄새였구나. 그래서 계속 돈 냄새가 났었구나. 이 돈이네요, 여러분. 어, 차에 있는 게 아니라 저는 동전 냄새를 되게 잘 맡아요, 여러분. 놀랍죠? 그게 이 중고차 수출 박준규의 능력이랍니다. 십 원짜리 하나 있네요. 아, 이 동전 냄새였네. 차 안에서 나는 게 아니라. 어제 이제 동전 냄새가 솔솔, 어, 살포시 살포시 풍겼는데 그 사부작 사부작, 음, 돈 냄새가 바로 이 밑에 하부에 바닥에 있었네요. 아, 역시 제 코는 개코예요. 자, 오늘도 무사히라는, 어, 클러치 부분에 장갑이 껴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어, 브레이크 부분에도 오늘도 무사히라는, 어, 문구가 적혀있는 브레이크 쪽에 양말을 걸어놓은 걸 볼 수가 있네요. 양말이 아니고 장갑이죠. 자, 한번 탑승을 해가지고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어, 더 이상 추가적인 돈 냄새는 나지 않습니다. 아, 요런 시트 제가 사실 굉장히 싫어하는 시트예요. 반들반들거리고 뭔가 오염이 가득한, 음, 마치 앉으면 무슨 엉덩이가 막 근질거리고 피부병이 날 것 같은 이런 시트인데, 제가 일단, 음, 잠깐 빠르게 빠르게 안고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아유, 앉았다. 아유, 패스. 자, 얘는 안 되겠다. 몸에서 <laughs> 몸에서 간지러움, 음, 간지러움이 유발될 것 같아서 일단 앉지는 않도록 할게요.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자, 기어 중립. 설마 기어가 <laughs> 일 단 들어가 있어서 차가 앞으로 전진되는 건 아니겠지? 야, 이거 안 되겠다. 잠, 잠시만요. 왜냐면 탑승해야 돼. 왜냐면 이거 괜히 음, 중립 안 들어갔는데 이거 차가 발사돼가지고 저 앞에 차량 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잠깐만요. 어, 됐네요. 아. 자, 그냥 아, 그냥, 아, 그냥 빠르게 크락션 누를게요. 자, 크락션 워셔액. 워셔액 분사 좀 시켜볼게요. 어, 얘 뭐지? 어, 이쪽에는 안 나오지? 홀로 외로이, 어, 쓸쓸하게 혼자 워셔액이 분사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조수석 쪽에 워셔액 구멍은 막혔나봐요. 막혔어. 자, 주행거리 십팔만 칠천오백구십삼 킬로미터고요. 어, 계기판, 음, 올드해 보이고 중앙 센터 fascia 굉장히 올드해 보이네요. 요게 예전에 프론티어, 아, 잠시 시동 끌게요, 이제.
요게 예전에 어, 프론티어의 그 공조기 부분이었는데요. 굉장히 직관성도 좋고 굉장히 이뻐요. 이게 쌍용에서 어떻게 채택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땐 예전에 구형 프론티어랑 어, 똑같은 구조다. 제 생각은 그렇게 생각이 드나요? 이게 똑같은가? <laughs> 모르겠다. 에이, 모르겠다. 그런 전문적인 지식은 어, 중고차 수출 박준규가 아니라 전문적인 유튜버 채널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땠나요? 이스타나 군데군데 여기저기 많은 생채기를 안고 있는 친구긴 하지만 어, 자신, 아, 잠시만. 어, 자신의 그런, 어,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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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도 한번 구경해야 되겠어. 아주 궁금하다! <laughs> 자, 올라가가지고, 네, 지금 이렇게 올라왔어요. 음. 군데군데 차주분께서 실리콘을 많이 발라놓으셨어요. 아무래도 요 실리콘 지금 덕질덕질 요 부분은 물이 새는 것 같아요. 차가 물이 새가지고 차주분께서 지혜를 발휘 오시, 발휘해 놓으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이쯤에서 정말 마무리할게요. 음. 예전에 이스타나는 어, 요런데 장판이 많이 깔려 있었어요. 운전석도 마찬가지고 뒤쪽 후면도 마찬가지였어요. 자, 요 차량의 활용 용도 뭐 뻔하겠죠? 뒤에는 적재함을 이용해서 적재를 할 수 있는 공간이고, 앞에는 대략 다섯에서 여섯 명이 손쉽고 안전하게 탑승할 수 있는 탑승 공간이 배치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자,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 음, 저 중고차 수출 박준규 여러분들이 있어서 너무 항상 신나고 재미있어요. 여러분들이 주시는 관심, 음, 여러분들의 그 뜨거운 성화와, 아, 죄송합니다. 너무 또 오버, <laughs> 너 너무 오버. 여러분들이 그냥 보여주시는 그냥 일종의 관심들, 어, 약간 관심법들, 어, 그런 것들이 저의 삶에 있어서 굉장히 활력소가 되고요, 에너지가 됩니다. 어, 역광이다. 여러분 반대쪽에서 할게요. 마무리는. 여러분 항상 고마워요. 어, 여러분들이 그 주신 은혜 너무 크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제 그 수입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여러분. 아우, 저 이거 못 벌어요. 아, 제 이거 중고차 수출, 어, 이 수입을 말고, 음, 지금 유튜브, 유튜브로 얼마 버는지에 대해서 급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갑자기 요즘에 늘어났어요. 왜냐면 이제 구독자도 만 명이 슬슬 다가오고 보통 조회수가 이, 삼천 정도는 나오니까요. 아직도 조회수가 안 나오는 거는 영상 올리면은 천 얼마밖에 안 되는데 가끔씩, 어, 만 건도 한 번씩 터져주고, 그 다음에 뭐 이, 삼천씩, 음, 터지다 보니까 예전보다는 수익이 약간 좋아졌어요. 그 좋아진 수익 제가 다음에 한번 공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큰 돈 아닙니다, 여러분. 약소예요. 우리 하린이랑 제가 치킨 한 마리 먹고, 그 다음에 저 맥주 한 잔 먹고, 그 다음에 우리 와이프 뭐 바비큐 치킨 하나 사주고, 그 다음에 맥주 먹고, 이거 다 술인데? 아, 그 다음에 우리 하린이 초콜릿 사주고, 나 캔맥주 하나 사고, 이거 다 술인데. <laughs> 어쨌든 예전보다 술값을 조금 더 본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너무 고마워요. 어, 그리고 제가 바뀐 인트로로 인해 가지고 앞으로 이탈자가 더 없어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 년 쌍용 자동차 이스타나 오밴 수동 차량입니다. 이게 너무 암울했어요. 여기서 이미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나갔어. 이제 앞으로 그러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항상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고마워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고요. 앞으로 만 명 될 때까지 여러분들 저 버리지 마시고 저와 함께 가자고요. 여러분 이쪽에서 물러갑니다. 저의 이름을 기억해 주세요. 저는 여러분들을 마구마구 마구 마구 미친 듯이 사랑하는 중고차 수출 뿅 박준규입니다. 오, 그래 알았다. <laughs>